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방문 중 북한을 가난하지만 사나운 이웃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하지만 북한은 즉각 반발하며 이 대통령을 비핵화 망상증에 걸린 위선자라고 조롱했습니다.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국가 주권을 미국에 섬겨바친 정치적 거지라고 비난했습니다. 극좌파 이미지로 북한 눈치만 보던 이 대통령이 정작 북한에게 욕을 먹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. 통신은 한국을 국가의 모든 주권을 미국에 고스란히 섬겨바친 세계적으로 유일무이한 정치적 가난뱅이라며 이재명이 비핵화 망상증을 유전병으로 계속 달고 있다가는 한국뿐 아니라 그 누구에게도 리롭지 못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했다. 이 대통령은 한반도 비핵화 공약을 지키겠다며 엔피티 준수를 강조했지만 북한은 핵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며 오히려 비웃었습니다. 사실상 이 대통령의 발언은 국제사회 앞에서 공허한 메아리가 된 겁니다. 북한을 두둔해온 극좌파 정치인조차 북한에게 모욕을 당하는 현실. 가난하지만 사나운 이웃이라는 표현은 오히려 본인만 욕을 먹는 자충수가 되고 말았습니다.